6월 8일 토요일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덴을 떠난 바울은 홀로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바울의 고린도 사역에 대한 누가의 진술은 간략하지만 역사적 재구성에 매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글라우디오 황제의 로마 유대인 추방명령, 실라와 디모데의 동선, 1년 6개월의 고린도 사역, 아가야 총독 갈리오 등은 바울의 연대를 크로스 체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고린도에서 기록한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연대는 신약에서 가장 객관적 추정이 가능하며 바울의 다른 서신들의 연대 추정의 근거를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고린도 전후서에 소개되는 방대한 사역에 비해 누가는 1년 6개월의 고린도 사역을 압축해서 들려줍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마게도냐에 둔 채 고린도로 내려옵니다. 생계를 위해 천막 만드는 곳에서 일하다가 로마에서 추방당해온 유대인 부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납니다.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강론하며 복음을 증거하던 중 마게도냐에 있던 실라와 디모데가 고린도에 도착합니다. 바울은 주님만 의지했지만 주님은 당신의 종들을 그 옆에 붙여주셔서 그가 동역자들을 통해 힘을 얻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마땅히 대가를 받을 권리가 있음에도 거절한 채 천막 짓는 일을 직업으로 삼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자 좀 더 여유가 생겼고 이제 이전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담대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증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역자들과 그들이 가져온 마게도냐 교회의 소식에 마음의 위로를 얻고 담대히 복음을 전합니다. 더 힘있게 말씀이 선포되자 더 격렬하게 유대인들이 대적합니다. 이제 바울은 주님이 가르치신 대로 이방인들에게 향합니다. 바울이 회당 옆에 있는 이방인 디도 유스도의 집을 새로운 선교 본부로 정하고 복음을 전하자 회당장과 그의 온 집이 주를 믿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도 듣고 믿음에 이릅니다. 대적자들의 생명의 위협과 비방에 시달리는 고린도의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을 주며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바울을 통해 구원하실 많은 백성을 위해 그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바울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였습니다. 그랬기에 음란한 항구 도시인 고린도에서 18개월 동안이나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매우 신비롭습니다. 바울이 지치지 않도록 격려하시고 사역을 지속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격려에 힘입어 바울은 2년 가까이 머물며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로마의 추방령으로 인해 아굴라 부부의 고린도 이주, 바울과 같은 생업, 디도 유스도의 호의 등 낯선 고린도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바울을 부르시고 복음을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경험할 수 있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물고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말씀으로 힘을 얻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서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힘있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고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격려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표대를 향해 온전히 달려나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흥왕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